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계좌에 득이 되는 남자 칠득입니다. 클로봇 오늘 요렇게 일 점 팔팔 퍼센트 어, 떨어지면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변동성을 크게 가져갔습니다. 칠득이가 볼 때 이 클로봇은 지금 대응을 잘해야 되는 구간에 와 있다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그 차트적인 핵심을 알려드리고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핵심적인 대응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오늘 끝까지 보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클로봇 진짜 얼마나 많이 어 찍어드렸어요. 봐보세요. 이 주 전에도 말씀드렸고 뭐 팔 일 전에도 말씀드리고 마찬가지로 칠 일 전에도 이렇게 찍어드리고 마찬가지로 또 오늘 또 개미들은, 아니 어제도 개미들은 이렇게 털립니다. 오늘 여기부터 만든 구간이다 하면서 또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여기서 이 칠득이가 차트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어제 칠득이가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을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어 좋아요가 몇 개야? 좋아요가 뭐 삼십 개밖에, 백삼십사 개밖에 없어요. 이백 개 한번 만들어줍시다. 어 이백 개 한번 만들어야지. 우리 주주들이 힘을 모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영상을 한번 같이 보자고요. 분들은 자, 그거 말씀드렸던 날이 요 날이었어요. 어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제 이 칠득이와 예상과는 반대로 올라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매우 강한, 매우 강한 흐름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또 이렇게 밑꼬리 크게 달고 있지만 다시 한번 강하게 말아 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은 여기 이미 바닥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바닥이 만들어졌을 때 아, 여기가 지지라인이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고 그러고 난 뒤에 음, 칠득이가 맥점을 딱 집어드릴 때 그럴 때 들어가시라는 겁니다. 마찬가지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또 어때요? 음, 오늘 또 이렇게 강하게 꼬리를 말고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득이가 보기에 지금 이 오일선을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딱 지금 옛날 에스피지하고 어, 너무나도 흡사하다라는 거예요. 이 에스피지도 보면요, 일전에 있었던 요러한 어, V자 골파기, 지금 클로봇처럼 요렇게 V자 골파기 전고점 뚫어주는 시세 도출되고 여기서 한번 요렇게 강한 상승이 났어요. 지금 이것처럼 에스피지도 전고점 뚫고 V자 골파기, 그러고 난 뒤에 여기서 다시 한번 강한 상승 딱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와줬고, 그러고 난 뒤에 계속 이 보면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다가 어 한번 강한 상승이 또 일어나고 이 전고점을 새로 만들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삼 연속 이제 어, 주가가 흘러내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 오일선을 깨고 내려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클로봇도 음, 클로봇도 보세요. 강한 상승 이후에 새로운 전고점을 만들어내고 그러고 난 뒤에 지금 이틀 정도 빠지면서 이 오일선을 깨지 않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음, 에스피지를 계속 보면요. 다시 어떻게 됐어요? 다시 또 강한 상승, 다시 또 두두두 빵빵빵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우리 클로봇도 이제 앞으로 음, 두두두 빵빵빵하고 날아갈 일만 남았다라는 겁니다. 음, 우리가 이게 완벽하게 맥점이 딱 나오게 되면요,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이런 에스피지 같은 상승을 이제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에스피지 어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다시 한번 이 십일 오일선을 터치하고 또 한번 터치하고 그러다가 오늘 오늘 어떻게 됐어요? 십이 퍼센트 빠지면서 이, 이 십일선을 뚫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이것처럼 지금 클로봇도 어, 아직은 두 번 이상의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이 흐름이요, 뭐 거의 모든 차트들이 비슷해요. 이뮨온시아도 볼까요? 이뮨온시아는 바이오 종목이어서 다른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어, 똑같이 강한 상승, 일전에 있던 완벽하게 이 전고점을 깨고 올라와 준 다음에 상승 후에 어 요렇게 다시 보합권 가면서 여기 오일선을 터치하고 그러고 난 뒤에 지속적으로 오일선을 터치하면서 다시 한번 또 상승. 이게 지금 지속적으로 몇 번이 반복된 겁니까? 음? 그러면서 오늘 어떻게 됐어요? 에스, 이 이뮨온시아도 구 퍼센트 빠지면서 이 십일선을 지금 터치하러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클로봇은 이제 막 시작이에요. 지금 클로봇이 딱 여기입니다. 전고점 뚫고 올라와주고 이 지점이에요. 이 지점. 음? 아직 이 지점밖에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음? 호다닥 하고 내려갈 일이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득이가 여기 한번 다시 터치하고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득이가 요거 지금 요것도 다시 한번 이렇게 터치하고 올라갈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칠득이가 요렇게 십이월 구일자로 또 에스피지 칠만 육천팔백 원에 요렇게 땅땅 찍어드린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그 찍어드린 가격보다 더 싼 가격이 왔어요. 어, 이렇게 지금 새로 들어온 구독자님들도 먹을 수 있는 자리를 계속 마련해드리기 위해서 칠득이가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렇게 어? 가격대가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결국엔 어떻게 됐어? 클로봇도 우리 계속 갔잖아. 에스피지도 언제부터 언제부터 설명을 드렸냐고요. 이렇게 시월 삼십일일 날 또 편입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 뒤에 시월 삼십일일이면요, 요때입니다. 요때, 어, 요 이후에 어떻게 됐냐고 두두두 빵빵빵 계속 올라가지 않아요. 이런 거를 지금 칠득이가 어, 영상에서 얘기했어요. 공부방에서 얘기했어. 전부 다 공부방에서 같이 참고하면서 영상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야지 영상 보고 요, 요거 공부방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라고 공부방 마련해 놓은 거예요. 음? 그래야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영상만 보면 한계가 이제 있기 때문에 어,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어요. 그거 타고 의유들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요거 링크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칠득이가 요즘 요렇게 개인 전화번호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요. 이 문자 숫자 오 번만 입력하시면은 칠득이가 바로 공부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니까 그렇게 어여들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칠득이는 절대 먼저 연락을 안 드립니다. 이거 안 드리는 게 아니라 못 드리는 거예요. 음, 왜 그러냐? 먼저 연락을 하거나 뭐 일 대일 강의를 해주겠다거나 요런 말 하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요런 게 불법적인 일이고 칠득이가 이런 헛짓거리를 안 하기 때문에 어, 요렇게 구독자가 이만 육천팔백 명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건전한 투자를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이분들이 왜 여기 있겠어? 어? 그만큼 검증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증되어 있는 곳에서 건전한 투자하시고 슈퍼개미 되셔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슈퍼개미가 되는 방법은요, 지름길이 없습니다. 이 왕도를 걸으세요. 음, 스스로 공부를 해서 배워나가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 밥그릇 자기가 챙길 줄 알아야지. 마찬가지로 오늘은 이 칠득이가 음, 지금부터 클로봇뿐만 아니라 산업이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그 핵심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 두 눈 크게 뜨고 어, 빵긋 웃으면서 잘 보셔야겠지요? 칠득이가 오늘 또, 오늘 또 요렇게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팩토리 오백 개 보급, 제조 에이아이 융합 속도가 올라간다 이러면서 또 뉴스기사 하나 가지고 왔었어요. 이때 이 내용들을 보셔야 돼요. 반도체, 배터리, 뭐 차, 조선, 바이오, 방산 등 이 집중 지원 육성이 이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이천억 달러 대미 투자가 이제 국내 환류 구조 설계로 지역 성장을 최우선 과제로 또 삼는다고 요러한 뉴스 기사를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결국에는 에이아이 생태계를 조금 더 완고하고 견고하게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칠득이가 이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 에이아이와 로봇으로 인한 생산성이 증대되는 기업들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요. 자본시장으로의 투자라는 건요, 이 선택이 아니라 앞으로 강제되는 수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 모든 게 기회들이니까 인간은 점점 병들 겁니다. 마찬가지로 노동의 가치는 영인데 계속 제약바이오 산업의 성장으로 인간을 오래 살려둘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에이아이 시대, 이 에이아이 혁명 시대에는 반도체가 필수라는 겁니다. 산업혁명에는요, 석유가 필요했듯이 반도체가 이제 필수가 되는 시기가 온 거예요. 결국에는요, 이 시장의 투자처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은 반도체와 뭐 전력설비, 제약바이오, 로봇, 에이아이 밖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 칠득이가 신이야, 신이라서 이런 수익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칠득이도요, 당장 내일 뭐가 올라가고 뭐가 떨어질지 몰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뭐가 오르고 뭐가 떨어질지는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강한 추세를 가지고 칠득이가 이 안에서 어, 디테일하게 분석을 들어가는 겁니다. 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뭐라 그랬죠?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결국 시장의 투자처라고 볼 거는 전력설비, 반도체, 제약바이오, 로봇 에이아이밖에 없다고요. 자, 그 중에서도 칠득이가 요즘 또 좋다고 막 말하고 있는 거 뭐 있었어요? 어, 계속 말하는 거 대한전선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왜 얘기를 하겠어요? 일전에 있던 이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우리 클로봇 때 이미 학습했잖아요. 올라갔다가 고점 치고 그러고 내려왔다가 다시 저점 높이는 이 지점에 딱 맞닿아서 다시 올라가는 그림 어디서 봤어요? 클로봇에서 봤잖아. 그때 칠득이가 뭐라 그랬어요? 클로봇 간다 그랬잖아요. 그러고 이 고점, 이 전고점 딱 뚫고 올라와주는 흐름이 여기서 딱 도출되고 어떻게 됐어요? 두두두 빵빵빵 하고 올라갔잖아. 그게 지금 대한전선이 클로봇의 그 초기의 모습과 지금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자, 이렇게 보니까 완전 똑같죠. 올라갔다가 치고 내려와서 올라가려고 하는 거. 그러고 마찬가지로 음? 지금 올라갔다가 치고 내려와서 이렇게 저점 만들고 여기서 완벽하게 저점 높여가고 똑같이 저점 높여가고 여기서 올라갔다가 어, 치고 내려와서 다시 한번 상승하려고 하는 그림 완전 똑같잖아. 이거 뭐 거의 이 대구박이 어? 딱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 그러고 난 뒤에 클로봇 우리 알잖아요. 전고점 딱 뚫어주고 전고점 요렇게 뚫어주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두두두 빵빵빵 올라갔잖아요. 대한전선 또 이제 이 전고점 뚫는 시세 딱 나와주면은 그때부터는 두두두 빵빵빵입니다. 그리고 필옵틱스 같은 거, 이 친구도 뭐예요? 유리기판이잖아요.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 소재 유리기판이 지금 음? 바로 이 필옵틱스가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보면은 어때요? 지금 음? 똑같이 저점 높여주고 어, 일전에 있었던 강한 상승 뒤에 다시 한번 빠졌다가 여기 저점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똑같죠? 이게 계속 똑같아요. 어, 계속 그냥 이 흐름이야. 이 흐름만 우리가 알면 돼요. 이 차트가 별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러한 지점에 와 있는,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이 시대의 흐름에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을 픽해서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득이가 이런 것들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칠득이가 이렇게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칠득이 추천주로 십이월 이일 날에도 이렇게 딱 찍어드렸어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공부방을 통해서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기업들의 이 여러 기업들을 포트폴리오로 만들어가지고 이 짜놓으면 여러분들의 수익이 복리로 늘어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잡아야 하는지 다 알려드리니까 지금이라도 공부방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영상 하단에 보면요, 링크가 있어요. 그거 클릭 한번 하는데 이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 이거 어려우시면 주식하면 안 돼. 어? 지금 클릭 딸깍 하는 것도 어렵고 무섭고 뭐 두렵고 힘들면은 주식은 어떻게 할 거야? 어, 그래. 날로 먹는 마인드로 주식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뭐예요? 열심히 살니까 보답을 받잖아. 주식도 똑같아요. 열심히 공부하고 스스로 여기서 공부방에서 계속 칠득이가 말하고 어, 다른 전문가분들이 말하는 그런 내용들을 참고하면서 자기 걸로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영상이라는 건 말이죠, 원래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음, 이 편집하고 뭐 찍고 뭐하고 하면은 요 정도 시간에 텀이 생겨요. 그럼 그 말은 뭐냐? 한두 시간 뒤에나 우리는 시장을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공부방에서는 칠득이가 이렇게 바로바로 대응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활용 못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공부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자, 요러한 링크 있습니다. 요거 클릭만 하시면 돼요. 그럼 일 초 만에 칠득이가 바로 공부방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칠득이가 요즘 이렇게 개인 전화번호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요. 이 문자 숫자 오 번만 입력하시면은 칠득이가 바로 공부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니까 그렇게 의여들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칠득이는 절대 먼저 연락을 안 드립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스스로 우물을 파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먼저 연락을 하거나 뭐 일 대일 강의를 해주겠다거나 이런 거 전부 다 아까 뭐라 그랬죠? 불법이기 때문에 이 연락을 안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못 드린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오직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을 해왔으니까 칠득이 구독자가 지금 몇 명이에요? 이만 육천팔백 명입니다. 이분들한테 엄한 거 이상한 거 추천해줬어 봐. 그럼 이분들이 이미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뭐예요? 검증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검증되어 있는 곳에서 건전한 투자를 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거만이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 투자가 될 수 있다고요. 그렇게 칠득이가 어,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핵심 잡아드리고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내용들이 이해가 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다가 개이득이라고 한 번씩 적어주세요. 칠득이 개이득!
그리고 마찬가지로 칠득이 그럼 이렇게 다 알려주고 거의 뭐 풀세트로다가 알려드리는데 이거 다 무료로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오는 가는 게 있으면은 오는 게 있어야죠. 뭐겠어요 여러분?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음, 이렇게 영상도 열심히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마찬가지로 공부방에서도 매일같이 새벽도 어? 쉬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 한번 안 눌러주면은 이 칠득이 너무 섭섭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칠득이 여태까지 끌고 온 만큼 클로봇 지속적으로 계속 끌고 가겠습니다. 여태까지 칠득이었고요. 감사합니다.